거의 뭐 폭락이 될 것처럼 분위기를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.
일단 그럼 조회는 잘 나오니까.
예.
<laughs>
근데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. 예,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셔야 된다. 그건 이제 그게 뭐 제 기분 따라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view가 꺾이지 않는 이상 결국엔 지금 EPS 상승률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지금 제일 빠릅니다.
예, 예.
대만과 우리나라거든요. 근데 대만은 이미 예전부터 올라왔고 꽤 오래됐는데 한 10년 넘은 것 같은데 증시도 거의 K자죠.
예.
지수는 올라가도 예, 증시는 올라가도 일부 종목들이 이제 끌고 가는 거고 미국도
증시도 K다.
맞아요.
사실은 M7이 끌고 간 거잖아요.
예.
맞아요. 네, 네.
예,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저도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를 하시는 게 더 편하다.
네.
편하다.
예, 우리 대형주가 더 다이내믹하게 잘 올라갑니다.
<laughs> 그럽니까?
음.
예, 하이닉스 그냥 가만히 들고 있는 게 소부장 하는 것보다 나아요.
음.
예, 그러면 지금 장세에서 지금 뭐 4226, 그 11월 4일 날 찍었던 고점을 넘길 수 있느냐 연말까지 뭐 이번 12월 안에 4300 근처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
네.
Overshooting 나오면 4500도 갈 수 있습니다.
예.
해 넘기기 전에.
예, 12월 18일 날 마이크론 실적을 보고 깜짝 놀라면 그다음 1월 달에 나올 이제 기대감에 하이닉스 삼성전자 먼저 땡기겠죠.
예.
네.
지수를 잡아당기는 건 두 회사가 끌어당기는 건데 또 재밌는 건 지금 또 2차 전지도 빠질 이유가 없어졌어요.
어.
빠질 이유가 없어졌다?
예, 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제자리 지키긴 할 겁니다.
네.
LG엔솔 같은 경우는 삼성 SDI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셀트리온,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나쁜가요 지금?
아니요, 괜찮죠.
괜찮죠.
예, 예.
예. 그리고 지금 조선업도 다시 한번 60일선에서 돌리면서 다시 또 자리를 잡으려고 이제 내가 하락은 안 하겠어라는 강한 의지를
그러게요.
네, 그렇더라고요.
보여줬습니다.
예.
예, 그러면 시총 상위 종목 제가 쭉 얘기한 것만 한 50개 될 거예요. 거기다가 KB금융이라든지 이런 금융지주들도 나쁠 게 없죠, 연말에.
음.
배당 이슈 때문에 더 많이 들어오려고 할 거고.
중소형주 말고 대형주를 담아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 예, 지금 시장은 대형주 시장이죠.
대형주.
예. 그리고 소형주 중에서는 임팩트가 있어야 됩니다. 내년에 올해보다 한 2배 벌 것 같아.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야죠. 코오롱인더가 뭐 코오롱인더 같이 증익이 나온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회사도 있고 일부 뭐 STI라는 종목은 250억 벌던 회사가 내년에 1000억 벌 것 같아 이런 얘기가 나와요.
그런 게 바이오, 아. 예.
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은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거고 이제 그렇게 제가 지금 쭉 얘기 말씀드린 업종을 보면 지수가 밀릴 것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.
네네. 음. 지수 자체는.
예, 그렇습니다. 뭐 물론 이제 안 좋은 회사들은 또 걸러지겠죠, 많이. 예.
음.